박진영 씨 새로운 모습 봐서 너무 재밌었고요.
얼굴만 봐도 웃길 것 같아요.
코미디 연기가
정말 재밌었고요.
같이 연기하신 분들도 너무 재밌어서
되게 색다르고
다양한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빵 터지는 대사들 진짜 많으니까
너무 재밌었어요.
오백만 불 사나이 파이팅!
파이팅! 파이팅!
파이팅!
오백만 불 사나이 파이팅!
나 죽이려고 그랬어요?
돈 들고 튄 거 아니야?
가방 가져와. 나 완전히 새됐다.
나도 돈이 중요하거든.
위치만 좀 알려줘. 추적은 내가 할 테니까.
돈 때문에 뒤통수 맞은 놈의 대반격이 시작된다.
이들은 장르가 뭐야? 액션이야, 코미디야?
느와르다. 야! 오백만 불의 사나이.